어, 십일 번 보겠습니다. 뭐 양수 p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여기 주어져 있죠. <clears throat> 식을 써보면 로그 이에 엑스 마이너스 p다. 음, 그렇구만. 그럼 여기가 사실은 p 플러스 일이겠죠. 그 다음에 지엑스는 이의 x제곱 플러스 일이네요. 그럼 여기가 <clears throat> 음, 영 대입해줬더니 이가 나오겠네요. 에프엑스의 점근선이 곡선 지엑스와 만나는 여기는 y좌표가 일일 겁니다. 그럼 여기가 p 플러스 이가 돼야겠네요. P 플러스 이가 되어야 y좌표가 일이 나오겠죠. 그 다음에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어, 여기 봅시다. 얘의 점근선이죠. 그럼 여긴 p겠네요. P. 그러면 여기 x에다 p 대입한 거니까 얘는 p, 이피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얘는 p 플러스 이, 일. 음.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육이래요. 그러면 여기 y좌표의 차죠. 그래서 이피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여기는 x좌표의 차입니다. p에서 p 플러스 이를 빼주면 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삼각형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가 이의 p제곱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에 높이가 이네요. 이 결과가 육이 나와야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제 날아가고 이피 제곱 플러스 일이 육 나와야 되고 이의 피제곱이 오 나와야 되고 그래서 p는 로그 이의 오죠. 이 번입니다. 어, 넘어갈게요.